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앞에 계신 분은 거상코리아 아피아 필드 스텝으로 활동하고 계신 울산 임홍균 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홍균 씨, 오늘 우리 어떤 어종 놀이로 왔죠, 지금요?
예. 저희가 오늘 노릴 어종은 농어인데요.
예.
예, 최근에 낮에 이제 농어가 나온다 해가지고 한번 이제 나와봤습니다. 예.
아, 지금 어떻게 보면 연중 수온이 또 가장 낮은 시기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도 뭐 농어 이렇게 생미끼도 아니고 루어로 이렇게 낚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무래도 영등철이다 보니까는 수온이 한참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최근에 난농이 돼가지고 이제 얼굴을 확인했었거든요. 확인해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또 기회가 돼가지고 다시 한번 나와보게 됐어요.
아, 그러면 포항, 경주, 울산, 이렇게 울산으로 대표되는 이 동해 남부 쪽에서는 농어가 1년 내내 나옵니까, 그러면요?
그렇죠. 농어는 예, 계절 상관없이 1년 내내 확인할 수 있고요.
예.
뭐 시기적으로 시기별로 다 틀리지만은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예.
나름 뭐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봤을 때 이제 사이즈, 대물, 뭐 이런 시즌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 농어들이 이제 산란 끝난 대물 농어들이 빠지고 나서 이제 작은 사이즈의 농어들이 이제 한참 이제 붙어 있는 시즌이거든요. 그래 그런 농어들을 한번 노려보려고 나와.
아, 그렇고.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말 그대로 산란을 해서 좀 이제 휴식을 하고 먼 바다에 빠져있는 큰 놈들은 언제 붙죠? 다시 붙는 게?
큰 놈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는 참 좀 희한한 게 지금 몰이 피어도 많이 좀 피어 있을 상태여야 되는데 몰이 지금 아직 들지 않는 상태거든요.
예. 그게 아마 올해 지금 보면 작년 이제 가을부터 시작된 그 고수온 현상 영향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몰은 수온이 좀 떨어져야 제대로 피는데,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은 속에 속몰이 조금씩은 들었어요. 들어있는 상태인데 이제 조금 사이즈를 잡으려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한두 달 정도는 더 있어야 몰이 피어나고.
그러면 우리 홍균 씨가 생각하는 동해남부권 농어 씨알 절정기는 언제쯤입니까?
네.
예, 예.
제가 생각하는 건 한 5월?
아, 4월, 5월 정도.
4월, 5월을 지나가면은 그때부터는 일단 빵은 줄어들지만은 이제 산란하고 나서 이제 애들이 홀쭉한데 사이즈 이제 길이면으로는 많이 좀 됐죠.
좀, 예, 예. 길이, 아, 예. 그러면 지금은 이제 2월 말이고 내일 모레가 3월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뭐 한 달 정도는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잔챙이급을 상대로 해야 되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겨울 농어라서 그런지 씨알에 비해서는 또 힘을 당차게 쓰더라고요.
그렇죠. 예.
아, 예.
이제 힘을 쓰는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최근 들어서 날씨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너울이 살짝 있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너울이 있는 곳에서 이제 작은 사이즈의 농어들을 상대하다 보면은 너울 힘도 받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손맛은 뭐 시즌 때 농어랑 비교해도 별 크게 이렇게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봄의 길목입니다.
네.
봄 동해남부권 농어로 낚시할 때 제일 1순위로 공략해봐야 될 포인트로 몰밭을 많이 꼽더라고요.
예, 그렇죠.
오늘 홍균 씨가 이쪽 지금 여기가 경주, 예, 나정 몽돌밭인데 이쪽으로 포인트를 정한 이유도 뭐라고 관계가 있다면서요?
네.
예.
아무래도 예년, 이제 작년, 재작년, 이게 옛날 그 데이터적으로 봤을 때 이 지역이 원래 몰이 다 덮이는 지역이에요. 지금 이 시즌이면은 몰이 다 덮여 있어야 되는데 올해는 아까 말했듯이 아직 물이 속에만 살짝 들어있는 상태고, 그래도 고기 얼굴을 계속 확인해 왔던 곳이기 때문에 오늘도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지금 한 2시를 갖는 시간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또 해도 중천에 떠 있는 시간이고, 지금 낚시 시작하면 이게 말 그대로 데이 게임이 되는 거거든요. 어떻게 낮 오늘 한 마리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그렇죠. 생각대로만 된다면은 한 두 마리까지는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합니다.
예, 그 말씀을 꼭 책임져 주시길 바라면서, 예, 파이팅하는 모습 한번 보여주십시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